네, 안녕하세요. 저는 헤어컨설팅 컨텐츠를 제작하고 있는 성식 원장이에요. 혹시 몇 가지 질문 좀 드려도 될까요?
네, 괜찮습니다.
좀 본인의 얼굴형이 어떤 얼굴형이라고 생각하세요?
저는 좀 콤플렉스기도 한데 좀 저는 완전 동그란 얼굴형인 것 같아요.
근데 또 동그란 얼굴형이 나쁜 건 아니에요. 동안의 그런 이미지를 가진 얼굴형이에요.
저는 조금 사실 좀 나이가 있어 보였으면 좋겠어서 <laughs>
혹시 어떤 이유 때문에 그러세요?
그냥 진짜 좀 단순한 이유긴 한데 좀 센 언니 같은 이미지를 갖고 싶어가지고 근데 너무 동그라니까 그런 것보다는 조금 진짜 그냥 어리게 귀엽게 봐주시는 분들이 많더라고요.
어린 느낌보다는 조금 더 좀 섹시한 카리스마 있는 그런 느낌을 선호하시는구나.
네, 네, 세련되고 싶어요.
머리를 바꾼다면은 해보고 싶은 스타일이 있으세요?
네. 인스타나 이런 데서 태슬컷 한 분들 봤는데 너무 예쁘더라고요. 그래서 지금 긴 머리니까 한번 시도해보고 싶다는 생각은 해봤습니다.
혹시 지금 어디 가는 길이셨어요?
지금 그냥 혼자 구경 나와가지고 <laughs> 돌아다니고 있었어요.
시간 괜찮으시면 제가 한번 헤어컨설팅 해드려도 괜찮으세요?
전 너무 좋습니다. <laughs>
그럼 한번 저희 매장으로 가볼까요?
네.
너무 짧은 단발보다는 길이가 좀 살짝 있는 단발이 나을 것 같아요. 어깨 라인도 되게 이쁘시고 좀 여성스러운 느낌이 있는데, 근데 딱 문제가 승모가 좀 올라와 있어요. 아예 짧은 스타일을 하게 되면은 좀 이런 부분이 조금 커버가 안 될 수가 있어요. 그래서 우리가 이런 부분도 좀 커버하고 좀 이쁜 단발을 하실 거면은 길이가 한 이 정도? 한 턱선에서는 한 2cm 정도 아래쪽 한 이 정도 길이는 나와야지 훨씬 더 이뻐 보이는 단발머리를 하실 수가 있을 것 같아요. 층이 없는 단발을 하실 거면은 뒤에가 조금 더 짧고 앞이 좀 길어지는 그런 사선 라인의 단발을 하시면은 훨씬 더 얼굴이 갸름해 보일 수가 있고요. 좀 층을 내는 단발을 하신다고 하시면은 승모를 좀 커버할 수 있는 이 정도 기장의 좀 중단발 레이어드 커트를 좀 추천드리는데 어떤 스타일로 하고 싶으세요?
저는 사선.
사선. 준비됐어요?
네. <laughs> 괜히 떨림.
잘라볼게요.
적응이 안 되고.
적응이 안 되죠. 이대로 가셔도 될 것 같은데요? <laughs> 맞아요. 여기 위에만 좀 살려도 지금보다 진짜 훨씬 얼굴이 계란형처럼 보일 거예요.
그거는 고데기 같이 생겨가지고 매직을 하는 다른 건
아이고, 고데기같이 생긴 게 아니고 고데기 맞아요.
아, 진짜요?
고데기랑 매직이랑 똑같은 말이에요.